다니엘 세이레 특별 새벽 기도의 첫째 날입니다. 우리 앞뒤 좌우분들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신앙의 한계를 돌파합시다. 성장의 한계를 돌파합시다. 바라는 것은 2026년 특새를 통해 신앙의 한계를 돌파하실 뿐만 아니라 성장의 한계까지도 돌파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2절을 보면 다니엘은 성경을 읽다가 이스라엘이 70년 만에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될 것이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발견하고 깨닫습니다. 그러자 다니엘은 그 약속을 붙잡고 3절에 보니까 바로 금식하며 기도하였다라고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본문이 특이한 것은 다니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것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지 66년째 되던 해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앞으로 4년만 있으면 하나님의 약속이 진실이라면 앞으로 4년만 있으면 이스라엘이 해방이 돼요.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에서 풀려나요. 그리고 이 말씀을 깨달았을 때 다니엘의 나이가 80언저리, 한 80 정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때라는 거죠. 여러분, 4년만 기다리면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포로로 해방되는데, 그리고 나이가 80이 넘어서 은퇴를 한참 넘어서 80이 넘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왜 이 다니엘이 기도할 뿐만 아니라 기도할 때 금식까지 하면서 기도하였을까? 아니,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이라면 기다리기만 하더라도 바벨론 포로에서 풀리는 거거든요. 그리고 내 나이가 80이야. 아니, 내가 은퇴한 지가 10년이 지났고, 여러분, 금식을 하다 보면 내 생명에, 내 건강에 위험이 있을 것이라는 것을 다니엘은 충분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4년만 기다려도 되는데 굳이 80이 넘은 나이에 금식까지 하면서 그냥 기도하면 되지 않을까? 굳이 금식까지 하면서 다니엘이 기도한 이유가 뭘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 중에 마가복음 9장 29절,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아시죠? 제자들에게 하나님이 능력을 주셨는데 처음에는 제자들이 나아가서 기도하는 대로 되어지고 귀신도 쫓겨 병도 나았는데 어느 순간 여러분, 말씀대로 기도대로 안 되는 거예요. 병이 안 낫는 거예요. 귀신이 쫓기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내가 초기에는 기도대로 병도 낫고 응답도 되고 귀신도 쫓겼는데 왜 이제는 병도 안 낫고 귀신도 안 쫓깁니까? 라고 물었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너희가 처음 임직받을 때는 기도하고 열심히였잖아. 근데 이제는 조금 무뎌졌다고 해서 어느 순간 기도의 줄을 놓고 기도하지 않으니 말씀이 말씀대로 응답되지 아니하고 병이 낫지 아니하고 귀신이 쫓겨나지 않는 일들이 있는 것 아니냐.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이때 말씀하셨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만 기록되고 있는데, 킹 제임스 버전 성경이라든지 다른 번역 성경을 살펴보면 이 마가복음 9장 29절의 말씀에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라고만 기록된 것이 아니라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다는 거죠. 기도와 금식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기도를 이야기하는 모든 본문, 기도를 이야기하는 본문 앞뒤를 살펴보시면 금식을 이야기하는 본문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더하고 응답의 속도를 더하고 축복의 기적을 더하는 방법. 다시 한번 할까요? 기도의 능력을 더하고 응답의 속도를 더하고 축복의 기적을 더하는 방법은 여러분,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니엘처럼 가만히 있어도 응답은 돼. 내가 80이 넘었는데 무슨 금식까지 해? 라는 것이 아니라 기도의 능력을 더하고 응답의 속도를 더하고 축복의 기적을 더하기 위해서는 조금 다른 기도, 조금 절실한 기도, 조금 절박한 기도, 조금 더 깊은 기도, 조금 더 구별된 기도, 그런 금식 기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74번에 걸쳐서 금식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 초대교회 당시, 아니 성경에 보면 금식의 능력을 알았던 사람들은 주기적으로 정기적으로 기도했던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가장 대표적인 사람들은 유대인들인데, 이 유대인들은 일주일에 두 번 화요일과 목요일에 늘 금식했어요. 이슬람 사람들이 라마단 금식하는 것처럼 유대인들은 화요일과 목요일에 금식했어요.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수요일과 금요일 금식했어요. 수요일과 금요일 매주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왜 했을까요? 그들은 기도의 능력을 알았던 거예요. 순간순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싶었다는 거죠. 여러분, 출애굽기 34장 모세는 인생의 광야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40일 금식을 했고요. 사무엘상 7장 사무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내 힘으로 이길 수 없는 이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게 해달라고 온 백성을 미스바로 모으고 금식하며 나아갔어요.
열왕기상 19장 엘리야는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마음에 호렙산에서 40일을 금식했고, 에스라 8장 에스라는 자기가 포로로 귀환시켜야지 되는 사람들 2000km 4개월이 넘는 여행이 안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여행하는 중에 3일 동안 기도했어요. 느헤미야 9장 느헤미야는 144년 동안 아무도 재건하지 못했던 예루살렘 성벽을 재건하기 위하여 금식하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했고, 다니엘 10장 다니엘은 여러분 전쟁의 소문이 들렸을 때 소문이 들리자마자 무릎 꿇고 여러분 새 이레를 금식했어요. 예수님께서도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40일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나가셨고, 사도행전 9장과 13장 초대교회는 사역자를 세우거나 파송할 때, 그래서 여러분 임직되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별하며 기도하시고 금식하시고 좀 나가셔야 돼요. 내가 과연 안수집사로서, 내가 과연 권사로서, 내가 과연 장로로서 하나님의 사람의 일을 감당할 수 있을까? 하나님 뜻을 알려주옵소서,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 그래서 사도행전 9장과 13장에 보면 사람을 세울 때, 사역자를 파송할 때 금식하고 기도하며 나아갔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인생의 큰 문제, 특별히 지금까지 해결하지 못한 인생의 막힌 문제, 틀린 문제, 어그러진 문제, 아무도 해결하지 못한 숙제와 수건과 같은 문제가 있을 때에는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구별하며 기도하셔야 되고 금식하며 기도하셔야만, 평상시 기도하던 대로 해서는 안 돼요, 여러분. 이 힘들고 어려운 시기에는 기도도 안 하는 사람도 많지만 기도하는 분들이라면 평상시 하던 대로 기도해서는 안 되고 구별하여 기도하셔야지 되고 금식하며 기도하셔야만 기도의 능력이 더해지고 응답의 속도가 더해지고 축복의 기적이 더해지는 삶은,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아는 사람들은 여러분 주기적으로 기도, 금식하는 사람들이었어요. 금식의 비밀, 금식의 능력을 아는 사람들은 밥을 굶는 아픔보다 금식하며 만나는 하나님과의 기쁨, 금식할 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축복, 이거를 아는 사람들은 여러분 금식에 대한 사모함이 있는 거예요. 저는 목회를 하면서 가끔 금식하는데 요즘에 제가 왜 젊을 때 40일 금식을 안 했을까?
이게 정말 후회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 2000 몇 년도에 제가 심장약을 먹잖아요. 그러니까 약을 먹으면서부터는 금식이 안 되더라고요. 물론 10일까지는 요번에 여리고 기도 들어갔을 때 약을 끊고 저는 금식했거든요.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고 10일이나 14일 정도는 약을 끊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금식하는데 21일이라든지 40일은 이거는 약을 끊으면서 기도하기가 좀 버거워요. 그래서 요번에 금식하면서 하나님께 너무나 죄송하고 안타까운 게, 아유, 젊을 때 금식했어야 되는데, 젊었을 때 했어야지 되는데, 이 나이 먹어서 약을 먹기 시작하는 순간부터는 금식도 못하는구나, 금식도 못하는구나. 제가 얼마나 땅을 치고 무릎을 쳤는지 몰라요. 여러분, 금식의 비밀, 금식의 능력을 아는 사람들은 이 금식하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특별히 책을 읽으셨으면 아시겠습니다만 저자는 금식의 종류를 네 가지로 이야기해요. 첫 번째는 온전한 금식, 두 번째는 선택적 금식, 세 번째는 부분적 금식, 그리고 네 번째는 양희애 집사님 얘기하신 것처럼 미디어 금식. 여러분, 온전한 금식이란 요나의 3일 금식, 여리고 7일 금식, 다니엘 10일 금식, 바울의 14일 금식, 세일의 21일 금식, 광야 40일 금식과 같이 물, 음식 모든 것을 끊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음식을 끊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기도. 두레교회 김진홍 목사님은 7일 금식은 육신을 변화시키고 14일 금식은 정신을 변화시키고 21일 금식은 영혼을 변화시킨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맞는 말이에요. 7일 금식은 육신을 변화시키고 14일 금식은 정신을 변화시키고 21일 금식은 영혼을 변화시킨다. 여러분, 두 번째 선택적 금식이라는 것은 다니엘이나 수도자들처럼, 수도원에 사는 수도자들처럼 생명 유지를 위한 최소한의 음식만을 먹으면서 특별히 육류나 기호식품들을 끊어버리는 거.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먹을 정도 물과 음식을 먹어요. 근데 나에게 기쁨을 주는 굳이 먹지 않아도 되는 소고기 아닌데, 나에게 기쁨을 주는 생명 유지에 필요한 음식들, 채소와 야채와 음식과 빵과 밥과 이것들은 먹어요. 근데 과식하지 않고 나에게 기쁨을 주는 육류라든지 기호식품, 커피라든지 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끊는 거, 이거를 선택적 금식이라고 해요. 여러분, 다니엘서에 나오는 다니엘 10일 기도와 다니엘 21일 기도가 이 기도예요.
그러니까 아예 아무것도 안 먹는 것이 아니라 생명 유지에 필요로 하는 음식을 먹는 거. 하루에 한 끼, 하루에 세 끼를 먹어요. 근데 하루에 한 끼, 하루에 세 끼를 먹어도 여러분 그냥 필요한 것만 먹지 욕심을 내서 고기나 다른 것들을 안 먹는 거, 이거를 선택적 금식이라 그래요. 여러분, 부분적 금식이라는 것은 좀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유대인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처럼 일정 기간 아무것도 먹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과 초대교회 교인들이 화요일, 목요일, 수요일, 금요일 이슬람 사람들이 라마단 금식을 하잖아요. 그건 한 달 내내 금식하는 것이 아니라 해가 떠 있는 동안에만 금식하는 거예요. 그리고 해가 지면 먹는 거예요. 여러분, 유대인들과 초대교인들도 화요일과 목요일, 수요일과 금요일 금식했는데 동일하게 해가 뜨고 해가 떠 있는 동안에는 안 먹고 해가 졌을 때는 먹는 거. 그래서 요번에 다니엘 21일 금식 기도를 하자라고 얘기할 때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온전한 금식, 완전한 금식이 아니라 선택적 금식과 부분적 금식, 하루에 한 끼. 하루에 한 끼도 어려우면 여러분 선택적 금식, 야, 내가 이 21일 동안 고기는, 술은, 담배는, 커피는, <laughs> 그리고 이제 맨 마지막에 얘기하는 게 미디어 금식. 이게 이제 음식만 끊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방해하는 모든 것들을 끊는, TV 보는 것을 절제한다든지, 요즘은 TV가 아니라 핸드폰 보는 거, 유튜브를 끊는다든지, 넷플릭스를 끊는다든지, 쇼츠를 끊는다든지, 릴스를 끊는다든지, 이 21일 동안에는 하나님보다 우선하는 모든 것들을 끊어야겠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 미디어 금식, 그리고 미디어 금식이라는 거죠. 특별히 주의해야 할 것은 금식이 단순히 소식, 절식, 단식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시간 동안에 그냥 소식하고 절식하고 단식하는 게 금식이 아니에요. 금식은 그것들을 줄이고 그 시간에 뭘 하느냐? 하나님께 집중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구호를 오늘 새벽에 외칠 때 어떤 걸 외치려고 생각을 했냐면 유머로 어차피 다이어트 할 거 금식하며 합시다. 여러분, 새해 소원이 다이어트인 사람 많잖아요. 어차피 다이어트도 하는데 금식하며 합시다. 그랬더니 이 책의 저자가 제일 욕하는 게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금식하는 걸 제일 욕을 해요. 여러분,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금식하는 건 잘못된 거예요. 근데 금식을 하면서 다이어트를 겸하는 거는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이 차이를 아세요? 다이어트를 목적으로 금식하는 거는 이게 아무 의미가 없어요. 영적인 육신의 도움은 되지만 영적인 도움은 안 돼요. 근데 다이어트를 겸하며 금식하는 거, 어차피 다이어트도 하는데 금식하며 합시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금식의 중요한 것은 단순하게 소식, 절식, 단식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 시간 동안에 하나님께 집중하고, 그러기 위해서 제일 좋은 것은 그 시간을 구별하여 성경 읽기를 하거나. 그래서 여러분 성경 읽기표 나눠드렸잖아요. 2026년은 성경 읽기의 해예요. 구역별로, 부서별로, 개인별로 1년 동안 성경 가장 많이 읽은 사람을 뽑아서 시상할 거거든요. 매주 구역이 성경을 합쳐서 몇 장 읽었는지 구역 보고에다 쓸 거예요. 주보가 바뀌어요. 구역 예배 드릴 때 집사님 오늘 성경 몇 장 읽었어요? 이거 확인하셔가지고 합산하셔야지 돼요. 보고하셔야지 돼요. 그래서 여러분, 소식 절식 단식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을 하나님께 집중해야 되고, 하나님께 집중하기 위하여 가장 좋은 것은 성경을 읽거나 기도를 하거나 아니면 매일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21일 동안 이 특새에 나오는 것만으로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고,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더하고 응답의 속도를 더하고 축복의 기적을 더하는 방법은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구별하여 금식하며, 더 좋은 것은 여러분 매일 하나님께 예물 드리고 기도 제목 써서 올려드리면서 지금 기도 좀 해보세요. 사모함이 있고 간절함이 있고 기대함이 좀 있으셔야죠. 특별히 바라는 것은 완전한 특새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기 위해서 특새 완주법이 있죠. 따라하겠습니다. 읽고, 듣고, 묵상하고, 적용하고, 나눔하라. 다시 하겠습니다. 읽고, 듣고, 묵상하고, 적용하고, 나눔하라. 여러분, 특별히 이번 다니엘 세이레 특별 새벽 기도회는 선한 목자교회 김다윗 목사님의 교재를 가지고 진행되어지고 있어요. 근데 이게 겁나갖고 아예 안 사신 분들도 계시죠? 기독교 문서선교를 위해서 좀 사주세요. 기독교 문서선교를 위해서 사람당 좀 사세요. 부부당 한 권 보지 말고. 우리나라의 기독교 문서선교도 좀 출판사가 좀 살아남아야 될 거 아니에요. 문서선교 생각한다고 생각하시고 한 권씩 구입해 주시고요. 여러분, 교재를 보신 분들은 어때요? 하루에 얼마나 읽어야 돼요? 한 장도 아니야. 딱 한 장이에요. 딱 한 장. 하루에 그냥 양면 하나를 딱 보면 읽어야 될 양, 지금까지 특새하는 동안에 양이 가장 적은 앞에 있는 부분은 시간 날 때 조금씩 읽어보세요. 대신에 이번 교재의 특징은 여러분 읽을 것은 얼마 안 돼요. 본문 세네 절, 그리고 세네 절을 풀어놓은 이 김다윗 목사님의 한 페이지 조금 안 되는 글. 근데 단순하게 읽을 것은 적지만 여러분 이 곳에 빈 공간이 많아요. 이 빈 공간에 자기가 느낀 거, 자기가 적용할 거, 기도 제목을 적어보기까지 뭐 하시면 실제적으로 입술을 내서 기도해 보시는 게 이 교재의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한 페이지만, 한 장만 읽으시면 돼요. 한 장. 얼마나 쉬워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은 자기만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과 열방을 위하여 내 소원 이외의 것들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거. 이 교재의 특징이 이거예요. 아주 쉬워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교재를 사지지 않으신 분들은 나가시면서 한 권씩 다 사시고, 실제적으로 여러분 작년 특새 주제와 구호를 기억나세요? 작년 우리가, 작년이지. 작년 우리 특새의 주제와 구호는 반등하는 인생이 한번 다시 하겠습니다. 반등하는 인생이 됩시다. 축복의 상향 곡선을 그립시다. 인생의 고점을 찍읍시다. 이게 작년에 21일 동안 외쳤던 거예요. 작년 1년 동안 21일 동안 외쳤던 거. 반등하는 인생이 됩시다. 축복의 상향 곡선을 그립시다. 인생의 고점을 찍읍시다. 그리고 그것들을 이루기 위하여 외쳤던 구호가 하나 있어요. 또 하겠습니다. 축복의 매뉴얼대로 합시다. 응답의 매뉴얼대로 합시다. 작년에 제가 그렇게 외쳤던 반등하는 한 해 축복의 상향 곡선을 그리고 인생의 고점을 찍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대로 할 수 있는 만큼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응답의 매뉴얼대로 좀 하셔야지요. 축복의 매뉴얼대로 좀 하셔야지요. 읽고 듣고 묵상하고 적용하고 나눔하고 완전한 특새의 은혜를 받는 그 방법대로 좀 하셔야지요. 자기 형편과 처지에 따라만 하니까 응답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응답의 매뉴얼대로, 축복의 매뉴얼대로 좀 한번 해보세요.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 교재를 읽는 분들은 저자가 이야기하는 설교를 제가 안 해요. 책의 내용은 당연히 읽고 오실 거라고 가정하고 저자가 얘기하지 않는 거를 제가 설교해요. 그러니까 읽지 않고 오시면 반쪽짜리 설교 듣는 거예요. 읽기만 하고 듣지 않으면 반쪽짜리 설교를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읽고 듣고, 그리고 이 저자와 정도환 목사가 묵상하지 못한 나에게 주시는 음성을 묵상하고 받은 은혜대로 적용 살아내고, 내가 받은 은혜를 나만 갖는 것이 아니라 가족과 부부와 자녀들에게 나눔하는, 구역 식구들과 나눔할 때 이게 영지교회를 향하여 부어주시는 특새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방법이에요. 응답의 매뉴얼대로 하시고 축복의 매뉴얼대로 하시고, 제발 여러분 실패하는 사람들은 시키는 대로 안 하잖아요.
시키는 대로만 좀 하면 될 텐데, 하나님이 정해놓으시는 대로 하면 될 텐데 왜 그렇게 자기 생각이 많은지. 얼마나 똑똑하면 자기 상황과 환경과 여건과 처지와 조건에 맞춰서 할 수 있는 만큼 하니까 받을 수 있는 만큼만 복을 받는 거예요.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는 거예요. 인생에 막힌 문제, 틀린 문제, 어그러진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영지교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최고의 축복은 특새의 은혜와 축복이거든요. 특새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와 기적이 있거든요. 인생에 막힌 문제, 틀린 문제, 어그러진 문제가 풀리고 열리거든요. 그 응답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시면 여러분, 응답의 매뉴얼대로, 축복의 매뉴얼대로 읽고 듣고 묵상하고 적용하고 나눔하시는, 그래서 응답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작년에 제가 특새를 할 때 2024년도가 우리 영지교회가 저점을 찍었을 때예요. 영지교회가 우리 교회 부흥과 성장의 최저점을 찍었을 때가 24년도였어요. 예산이 7억이 안 됐어요. 7억을 못했어요. 우리가 성도가 몇인데 성도 숫자가 가장 안 모였어요. 아니, 어떻게 사람 수가 가장 적고 어떻게 예산이 그렇게 안 될까? 인생의 저점을 찍었을 때가 2024년. 그래서 제가 말씀은 드리지 않았습니다만 2025년 특새를 통하여 하나님 반등하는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축복의 상향곡선, 하향곡선을 그리는 인생이 아니라 상향곡선을 그리게 해달라고, 인생의 고점을 찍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그저께 우리 재정부가 1년 합계를 해왔어요. 여러분, 코로나 이전으로 거의 회복됐어요. 코로나 이전으로 조금 부족하게 회복됐어요. 여러분, 반등하는 한 해가 됐어요. 상향 곡선을 그렸어요. 조금만 더 있으면 인생의 고점까지 찍을 것 같아. 여러분, 매뉴얼대로 했더니 상황과 환경과 여건, 아유 4년만 있으면 어차피 해방돼. 아유 내 나이가 80인데 무슨 나 같은 사람이 금식을 해. 아니요. 다니엘을 보십시오. 가만히만 있어도 응답이 되지만 80이 넘은 나이에 금식하면 건강에 문제가 생기지만 할 수 있는 데에서 내가 선택적 금식이면 선택적 금식, 부분적 금식이면 부분적 금식, 아니면 미디어 금식이면 미디어 금식, 어떻게 하든지 간에 해보자, 할 수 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의 기도대로 기도의 능력을 더하시고 응답의 속도를 더하시고 축복의 기적을 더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있었음을 기억하시고 따라하겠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해봅시다. 찬양하겠습니다.